그룹 크레용팝 출신 소율이 딸 잼잼이, 문희율 양과 십이일 화보를 선보였다. 화보에는 varsity 티셔츠와 캡을 착용하고 힙하게 여름을 즐기는 모녀의 모습이 담겼다. 잼잼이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head to toe, head to toe, 핑크 컬러 맞춤으로 다가오는 여름에 어울리는 화사하고 주목도 높은 룩을 선보였다. 소율은 세련된 무드의 블랙 컬러 룩으로 자신만의 매력을 뽐냈다. 소율은 지난 이천십칠 년 가수 문희준과 결혼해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다.